안녕하세요. 장병길입니다. 오늘 소개할 인생조언은 눈으로 세상을 보지 말고 마음으로 세상을 보라는 법정스님의 말씀입니다. 법정스님의 동서의 시력. 제목부터가 흥미롭습니다. 동서의 시력. 스님은 시력이라는 단어를 빌려 동양과 서양이 세상을 보는 눈의 차이를 이야기하십니다. 우리가 시력이라 하면 보통 눈의 밝기를 말하지요. 하지만 스님이 말씀하신 시력은 단순히 시각적인 능력이 아닙니다. 사물을 바라보는 마음의 깊이, 세상을 인식하는 정신의 방향을 뜻합니다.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서양 사람들은 주로 눈으로 세상을 본다고요. 눈에 보이는 것, 손에 잡히는 것, 증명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진리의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서양의 문화는 관찰하고 분석하고 실험하는 데에서 발전했습니다. 세상의 이치를 쪼개어 보면서 이해하려 한 것이지요. 그 덕분에 과학이 생겼고 철학이 체계를 세웠으며 인간은 자연을 지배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법정 스님은 그 시선이 너무 바깥으로만 향했다고 말합니다. 눈으로만 본 세상은 늘 대상화된 세상, 나와 너를, 주체와 객체를 구분하는 시선입니다. 이에 반해 스님은 동양의 시력을 이야기로 합니다. 동양인은 눈으로 보기보다 마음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눈은 사물을 겉으로 보지만 마음은 사물의 속, 그 본질을 봅니다. 스님은 이렇게 비유하십니다. 서양인은 꽃을 분석하여 이해하지만 동양인은 꽃과 하나가 되어 느낀다. 이 한 문장 속에는 관찰의 시선에서 체득의 시선으로의 전환이 들어있습니다. 즉, 앎이 아니라 됨의 세계지요. 그것이 바로 동양의 시력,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줄 아는 눈입니다.
법정 스님은 이런 말도 하십니다. 보는 눈이 깊을수록 사물은 다르게 보인다. 이 말은 마치 거울 같습니다. 눈이 밝은 사람은 사물의 색깔을 보고, 마음이 밝은 사람은 사물의 존재 이유를 봅니다. 그래서 스님은 묻습니다. 당신은 사물을 볼 줄 아는가? 아니면 그저 쳐다볼 뿐인가? 이 대목에서 문득 스님이 말하는 깨달음의 눈이 떠오릅니다. 그 눈은 멀리 있는 것을 보는 눈이 아니라 가까이 있는 것을 제대로 보는 눈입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 하나, 햇살 아래 피어난 들꽃 한 송이, 그 작은 생명 속에서도 진리를 보는 눈이지요. 그런 눈을 가진 사람에게 세상은 결코 삭막하지 않습니다. 모든 사물이 다 말이 되고 모든 만남이 다 인연이 됩니다. 법정 스님은 이런 시선의 차이를 단순히 문화의 차이로만 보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에게 그것은 삶의 태도의 차이였습니다. 서양은 세상을 정복의 대상으로, 동양은 세상을 하나로 어울려 사는 터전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서양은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고 말했지만, 동양은 나는 존재와 더불어 존재한다 고 말합니다. 스님은 이 대조를 통해 묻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느 쪽의 눈으로 세상을 보고 있는가? 이 물음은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 여전히 유효합니다. 우리는 스마트폰의 화면으로 세상을 보고, 데이터와 정보로 사람을 판단하고, 속도와 효율로 하루를 측정합니다. 눈은 밝아졌지만 마음의 시력은 약해진 시대입니다. 스님은 말합니다. 보는 눈이 깊으면 세상은 한결 부드러워진다. 그 눈으로 보면 남의 잘못도 이해로 보이고 내 삶의 불운도 인연으로 보입니다. 그게 바로 마음의 시력이지요. 이제 우리는 눈을 감아야 볼 수 있는 것들이 있다는 사실을 압니다. 눈을 감으면 들리는 바람의 숨결, 들꽃의 고요한 생명, 그리고 내 안에서 속삭이는 참된 나의 목소리. 법정 스님은 말없이 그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보이는 세상을 초월해 보이지 않는 진실을 보는 눈을 가지라고요.
이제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양의 눈이 빛을 본다면 동양의 눈은 그 빛 속의 어둠을 봅니다. 빛과 어둠이 하나임을 알아차릴 때, 그때 우리는 비로소 깨어있는 시력을 갖게 됩니다. 오늘의 이야기 법정스님의 동서의 시력은 눈으로 세상을 보지 말고 마음으로 세상을 보라는 조용한 깨우침을 전해줍니다. 우리의 시력이 좀 더 깊어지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